자, 새 시즌을 참은 이 보상 과연? 오!
그대로 선수의 플레이 너무 좋네요. 부추 선수 지금 MVP예요. 지금.
반갑습니다. 실력방송 부추TV의 부추입니다. 자, 드디어 18시간만 지나면 시즌 13 심해 브롤로 돌아옵니다. 이제 새로운 brawler 오티스의 등장과 새로운 맵, 스킨들이 등장을 하게 될 텐데 그와 더불어서 부추TV에서만 볼 수 있는 레전드 상자깡도 돌아옵니다. 레전드 상자깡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브롤패스 시즌 보상은 총 3시즌을 모을 수 있습니다. 현재 12시즌 스턴트쇼부터 10시즌 호랑이 해까지 모을 수 있고요. 이제 13시즌이 시작하게 되면은 10시즌에 모아뒀던 상자들을 한 번에 오픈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두 계정에 부부개와 부캐 상자를 합치면 일반 상자로 한 400개 보상이 모였고요. 또 이번에는 또 궁금한 게 팽은 또 상자로 이미 뽑았죠. 여기 보시면은 팽 이미 상자로 뽑아놨는데 요거는 대형 상자로 아마 대체가 될 거고, 팽 스킨은 또 어떤 방식으로 줄지 궁금한데 바로 부캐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캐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잠깐만. 요건 본캐인데 본캐도 지금 시즌 10 보상을 자동으로 수령을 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와, <laughs> 저 지금 본캐는 시즌 10을 다 깠다고 생각을 했는데, 와, 지금 보시면은 대박이죠. 자넷이랑 보니를 한 번에, 그리고 가젯 3개까지. 어떻게 자넷 보니가 한 번에 나오냐? 와, 이거는 진짜 레전드인데요. 자, 요번에는 부캐고요. 부캐도 똑같이 시즌 끝나면서, 자, 레전드 상자깡 갑니다. 여기서는 brawler 뽑을 게 또 보니, 자넷 이렇게 두 개밖에 아마 없을 텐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미쳤다. 와, 팽 스킨을 일단 이렇게 보여주네요. 팽 스킨 뽑았고, 자넷과 보니, 그리고 스타파워 5개까지 뽑아주면서, 와, 이렇게 핀까지도 쭉 다 받아주고요. 와, 이번에는 보니 2개, 자넷 2개. 잠깐만, 장난 아닌데? 찐 레전드인데? 자, 그럼 부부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지금 그럼 보니 2개, 자넷 2개, 스타파워 5개, 가젯 3개까지 뽑아줬고요. 자, 이제 여기가 좀 기대가 큽니다. 여기는 전설 brawler들 메그 빼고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과연 전설 brawler들이 뽑혀줄지, 보니와 자넷이 나올지 그것도 궁금한데, 자, 시즌 10 보상 한 번에 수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가자! 오! 아, 잠깐만. 아, 보니 하나밖에 안 떠. 아, 보니 하나에 스타파워 6개, 그리고 가젯 4개까지. 아, 요건 좋긴 한데, 아, 그건 좀 아쉽다. 와, 그러면 지금 부부캐는 안 나온 게 꽤 많아요. 전설 brawler 5개와 자넷 그리고 진까지. 와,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본이 3개, 그리고 자넷 2개, 그리고 스타파워 11개, 그리고 가젯 7개 이렇게 뽑아줬고요. 아, 역시 이번 10시즌이 진짜 제가 볼 때는 레전드 상자깡 갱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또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와, 그래도 요번에 상자깡 자체는 진짜 <laughs> 완전 레전드인데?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상자깡 달려봤는데 이제는 다시 또 영상, 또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부추TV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또 봐요.
DJ.